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제로엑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로엑스가 지난 이 삼월 육일자에 폭등 구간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구간이죠. 엄청난 이 급등 속도를 나타내면서 이 가속도가 붙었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거의 오백 원대 초반에서 천팔백 원 구간까지 거의 주봉상 기준으로 본다면은 제가 그때 안내드렸던 거의 천구백 원대 라인 부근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이긴 하지만 거의 천구백 원 라인은 뭐 거의 기정사실화되었다라는 수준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부터는 이제 그 이상 이 역사적 신고가죠. 이 가격 라인이 삼천이백 원대 구간까지 과연 이번 신, 이 상승장 국면에서 올라설 수 있을까가 아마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막 신규라도 들어가도 되나 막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곤 하는데요. 자, 우선은 이 제로엑스 기본적으로 어떤 코인인지를 아셔야 되는 게 이 탈중앙화되어 있는 이 거래소인 이 덱스라고 하죠. 네, 탈중앙화 거래소 관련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때 이 아마존이라든지 뭐 대형 아이티 기업에서 뭐 엔에프티 사업도 했던 이력이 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으로는 어, 덱스라는 이 카테고리를 바탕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제로엑스를 따라서 또 관련된 후속 코인 계열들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인 어, 왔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제로엑스의 경우는 이 천팔백 원 라인에서 일단 천구백 원 라인 부근이 중요한 이 넥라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라인 구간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는 구간을 거칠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조금 감안을 하셔서 조금 이 차트를 좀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날봉으로 봤을 때요. 이 제로엑스 워낙에 상승 이력 자체가 가파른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구간에서 조정 파동이 한번 나올 가능성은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 추세 라인을 쭉 따라가 보면은 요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거의 이천 원대 이하 전후 구간에서 조정을 맞고 이 아래, 아래 구간에서의 횡보 조정을 할 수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신규 매수 타점이라든지 혹은 여기까지가 목표가라고 하셔, 하셔서 뭐 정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어, 전략적으로 이 차트를 추, 추후를, 어, 한 번 더 살펴본 다음에 이 제로엑스가, 어, 추가적으로 조정 이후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여기까지 보시는 게 아무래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좋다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제로엑스의 경우는 물려 계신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가 비중 얼마 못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뭐 비중 확대도 조금씩은 고려해 볼 수 있는 시점이긴 하지만, 어, 그런 것들까지는 좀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또 중요하게 짚어드릴 이 저항대 라인은 이천오백 원 라인 선입니다. 이 최초 상장했던 당시에 있었던 가격 라인이긴 한데 아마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가격으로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가격 부근 전까지는, 어, 충분히 기회는 많이 열려있다. 마찬가지로 목표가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자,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자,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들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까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이밍까지도 모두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가 거기다가 상승하는 기간까지 삼박자 모두 적어놨다라는 거겠고요. 자, 코인 자체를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자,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자체를 잘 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자, 지금 뭐 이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찾아보다 보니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제대로 된 매매를 해서 수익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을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시세 분출을 끝내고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는 패턴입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이후에 네, 중장기 매집 차트를 만들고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이 타점 자체를 공개해드리면은, 자, 먼저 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한 고의적인 급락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자체를 잡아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 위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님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네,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네, 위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